현대시 9로 갈까요? 네, 현대시 9에서 자, 이형기의 낙화도 역시 해석의 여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해석은 이 낙화를 꽃이 떨어짐, 꽃이 떨어짐으로 보면 얘는 자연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예요. 근데 이것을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서 이별로 보면 이건 인간사, 인간의 어떤 사건을 다루는 시인 거야. 어떤 사람은 이별의 상황을 꽃이 떨어지는 거에 비유했다. 어떤 사람은 꽃이 떨어지는 상황이 진짜고, 아니 이게 보조관념이고 이걸 통해서 인간의 이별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는 거다. 그럼 이제 작가는 뭐 1번으로 보든지 2번으로 보든지 뭐 그건 각자 알아서 해결해라. 둘 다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건 중의법이라 안 해요. 해석의 여지. 자, 그래서 이형기의 낙화는 첫 번째 연은 그거야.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러니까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고 그래야 참 아름다운 거다. 그럼 여기 가야 할 때는 낙화, 자기가 떠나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는 자연사로 해석하면 뭐예요? 꽃인 거고, 인간사로 해석하면 떠나는 이, 이별하는 사람. 밤양갱 노래가 너무 슬프지 않아? 한 이틀쯤 전에 선생님들이랑 앉아서 밤양갱 노래가 너무 슬퍼. 나 밤양갱 먹고 싶어. 그랬더니 선생님들이 그거 별로 안 달아요. 선생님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밤양갱 별로 안 달아? 달디 달고 <laughs> 달고 단 밤양갱인데 안 달아? 막 이랬는데 밤양갱 노래 가사가 되게 슬프지 않아? 그쵸? 이렇게 노래 들을 때 가은아, 가사를 중심으로 들어요? 아니면 분위기를 중심으로 들어요? 나도 완전 가사파거든요? 그치, 가사 진짜 중요하지. 꼭 가사부터 찾아보는데 같이 앉아있던 선생님들이 밤양갱 되게 행복하고 즐거운 노래 아니에요? 달디 달고 달고 단 그거 아니에요? 막 이래가지고 그거 맞는데 가사가 진짜 슬픈 거라고. 왜요? 막 이러길래 아니 지금 남친한테 차이는 거잖아요. 왜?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근데 사실 내가 바랐던 건 달디 달고 달고 단 사랑뿐이었다. 근데 차마 그 말을 못하고 그냥 알았어 하고 돌아섰다 그거 아니야? 그치? 되게 슬픈 가사인데 얘가 지금 딱 그런 상황인 거지. 가야 할 때가 언젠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에 할 말은 너무 많지만 하지 않겠다. 그런 느낌이잖아요 지금. 그냥 가는. 봄한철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여기 선생님 밤양갱과 엮거나 아이유의 라일락이랑 이게 딱이야.
꽃 지는 날 이별하는 그 아이유의 라일락이랑 가사가 완전 찰떡이거든요. 작년에 화수고에 막 이런 가요 가사가 보기로 나와가지고 우리도 약간 라일락이나 밤양갱 정도는 준비해주세요. 자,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지금 낙화의 순간. 분분한 낙화. 분분한이라고 하는 건 작은 것이 흩날리는 모양. 작은 것이 흩날리는 모양을 분분하다. 분분한 낙화, 점점점 이렇게 막 말줄임표 사용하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좀 뭔가 찝찝한, 덜 끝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시에서 뭐라고 해? 여운을 준다. 여운이라는 게 뭐 별게 아니라 그냥 마무리가 제대로 안 됐다. 그런 뜻입니다. 자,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이 있어요. 결별은 슬픈 건데 안 좋은 건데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 그러면 결별이라는 안 좋은 게 축복이라는 좋은 걸 만드니까 이거 모순인의 관계가 이렇게 조금만 모순이면 우리는 역설이라고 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은 여기서 나오는 열매예요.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은 내가 꽃이 져야 그 다음에 녹음이 오고 그 다음에 열매가 열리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결별이 이룩한 축복했어요. 지금은 가야 할 때, 그럼 지금은 늦봄이고요. 무성한 녹음은 초록초록해지는 거니까 얘는 여름이고요. 머지않은 열매 맺는 가을까지, 그럼 얘는 지금 뭐가 드러나? 계절의 흐름이 드러나죠. 계절의 흐름을 향하여 나의 청춘은 꽃인데 꽃답게 죽는다. 깔끔하고 아름답게 죽는다. 자, 그러면서 화자가 헤어지자. 자, 여기 이별을 수긍하고 자연의 섭리에 순응하는 태도. 자연의 섭리에 순응하는 섬세한 손길을 흔들며 의인법, 하롱하롱 의태어, 꽃잎이 지는 어느 날. 자, 지금 손길을 흔드는 게 꽃잎이니까 우리 여기 인격을 부여하는 의인법 처리해줬어요. 꽃잎이 지는 어느 날, 나의 사랑, 나의 결별, 낙화, 샘터에 물 고이듯 직유법인데 샘터에 물이 어떻게 고여요? 막 쓰나미처럼 몰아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천천히, 샘터에 물 고이듯 서서히, 또는 샘터에는 물이 언젠가 꼭 고이죠. 반드시. 성숙하는 내 영혼의 슬픈 눈. 여기서 가끔 이런 애들이 있어요. 왜 슬퍼요? 이런.
무슨 사이코패스도 아니고 왜 슬픈지 모르겠대. 성숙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왜 슬퍼요? 막 이런 애들이 있는데 얘들아, 여기서의 핵심은 지금 이 성숙이 약간 정신승리에 가까워요. 그치? 지금 헤어지는데 나 괜찮아. 성숙할 거니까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그치? 기본적인 정서는 헤어져서 슬픈 겁니다. 애상감. 그리고 이 성숙이 약간 정신승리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기본적인 감정이 애상감. 자, 그리고 그 다음 시로 넘어가면요. 제목이 이상해요. 제목이 뭐야? 과목. 근데 이 과목이 막 국어 과목, 수학 과목 이런 과목이 아니에요. 무슨 과목이야? 과일나무라는 뜻인데. 아니 누가 사과나무, 배나무, 포도나무 이렇게 말해. 누가 과목이라 해요. 일상에서 이런 단어 써, 안 써? 안 쓰지. 이 과목은 사실은 과일나무인데 이 과일나무를 과일나무라고 하면 너무 일상적이고 평범한데 지금 나는 과일나무에서 과일이 열리는 그런 일상적인 사건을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으로 말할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과일나무라는 단어가 너무 평범하니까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이 음절의 낯선 한자어를 사용하자. 이 음절의 낯선 한자어를 사용해서 굉장히 뭔가 특별한 일인 것처럼 표현하고 싶었던 작가의 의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음절의 낯선 한자어를 계속 많이 사용하는데 그게 1행부터 다다다 나오잖아요. 그쵸? 1행부터 이 음절의 낯선 한자어 찾아볼까? 어딨죠? 과목, 과물, 사태. 과목이 뭐예요? 과일나무. 과물은 뭐예요? 과일. 그러면 과일나무에 과일이 무르익어 있는 게 이상한 거야? 평범한 거지. 이런 일상적인 자연사, 일상적인 자연사를 지금 뭘로 표현했냐면 사태라고 표현했는데, 자, 여러분, 사태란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 이란 뜻이에요. 사태처럼 나를 경악하게 하는 것은 없다. 지금 경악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어요. 자, 이유가 뭐냐면 이 과목의 뿌리가 척박한 재질의 붉은 황토, 안 좋은 땅에 처박혀 있어. 그 가지들은 한낱 비바람 속에 뻗어서 출렁거렸으나, 그러니까 지금 얘가 상황이 안 좋아. 시련과 고난의 상태인데, 그런데 모든 것이 멸렬하는 가을을 가려 그는 과목인데요. 이 과목은 홀로 황홀한 빛깔과 무게 은총, 얘가 뭐게? 과일나무가 지금 이루어낸 과물, 열매, 그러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밖의 분위기는 모든 것이 다 멸종하고 쇠락하고 소멸하는 가을인 거예요. 쇠락하고 소멸하는 외부적인 상황에서 지금 여기 과목은 어때? 과목은 혼자 황홀하고 막 이게 무게가 있는 은총을 만들어냈잖아. 그래서 중심 소재와 외부 환경이 무슨 관계야? 대조 대비되는. 우리가 장수산에서도 화자는 지금 어때? 시름이 막 흔들리는 상태야. 근데 장수산 분위기 어때? 고요. 뭔가 외부 환경과 화자, 외부 환경과 중심 소재가 일치하는 상황인지 아니면 대조 대비되는지 그것도 되게 문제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 과목에 과물들이 무르익어가는 사태처럼 나를 경악하게 하는 것은 없다. 아까 1연에서 했던 말이잖아. 1연을 여기서 동일하게 반복해요. 1연을 동일하게 반복하면 의미가 더 강조되겠죠? 자, 흔히 시를 잃고 저무는 내가 지금 시인인데 나는 시를 잃어버렸어 라는 거 무슨 뜻이야? 시를 쓸 의욕을 상실했다. 그 가을, 이 소멸의 쇠락의 시간에도 나는 이 과목의 기적 앞에 시력을 회복한다. 과목의 기적이란 열매, 과일 말하는 거죠. 그거 보고 시력을 회복한다. 나도 힘내야지 하고 의욕을 회복하고자 하는 의지, 이런 것들을 가져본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자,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여서 혹시 질문이 있으면 약간 남아서 해도 됩니다.